백발 어르신의 두 볼이 화사하게 물들었습니다. 바쁘게 흘러간 세월, 화장하는 법도 잊었다는 할머니가 수줍은 듯 거울 속 자신의 모습을 바라봅니다.
화사하고 예쁘네. 생전 처음 해봐서 <laughs> 좀 어색해.
오산시의 한 스튜디오에서 진행된 장수사진 프로젝트. 100여 명의 어르신들이 몇 년 만에 꺼낸 한복과 양복을 차려입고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. 낯선 스튜디오와 조명 때문인지 긴장한 표정이 역력하지만 훗날 자녀들에게 남길 마지막 모습이라고 생각하며 미소를 지어봅니다.
방에다가 <laughs> 물론 걸어놓죠. 방에다 걸어놓고 그러다 보면 이제 제가 하늘나라에 갔을 때는 우리 자녀들이 이제 관리하는 거죠.
어르신들의 무병장수를 바라는 마음에서 영정사진을 달리 부르는 장수사진. 이번 프로젝트는 오산시의 한 상호금융기관과 광고회사의 후원으로 성사됐습니다.
오산의 할아버지, 할머니들이 영정사진이 많이 없다는 걸 알게 돼서 이번 기회에 또 저희가 가진 재능으로 할아버지, 할머니들께 좋은 추억을 드리고자 준비를 했습니다.
지역 환원 사업을 위해서 지역 어른들에게 어떻게 보답을 할까 생각을 하던 중에 장수사진 프로젝트를 기획하게 되었습니다. 오늘 이 프로젝트를 통해서 지역 어르신들이 좋은 추억과 기억을 가지시고 보다 건강하고 장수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70년이 넘는 세월의 희로애락이 묻어나는 장수사진. 지역의 기업과 대학, 봉사자들이 한마음 한뜻으로 진행한 이번 프로젝트는 어르신들의 고단했던 삶을 위로하는 소중한 선물이 됐습니다. OSTV 양하나입니다.